너무 더워. 더워.
아니야, 이건 입어야 돼. 빨리 가. 오빠랑 아빠랑 잘 탄다, 그지?
나는 잘 못하는데.
주아도 잘해. 우리 주아 너무 이쁜데?
그런데 엄마 나는 나는 이렇게 이렇게 자전거를 못하잖아.
괜찮아. 주아 나이 땐 이게 제일 잘하는 거야. 아빠 온다. 오빠도 온다.
엄마 저 아까 그 조그만 거 저거 어디에서 만나? 어 저거 어디에서 만나? 저거 저거 저 벌레 어디에서 지금 살아?
이야, 주한이 이제 잘하네. 자, 주아 여기 조심해서 오세요. 주아 피해서.
좋아요, 하이파이브. <laughs>
이야, 주한이 잘한다. 입 다물어, 여기서 입 다물고 가. 벌레 많아. 아빠 따라다니는 거야, 주한이?
저쪽으로.
우와, 주한이 진짜 잘한다. 발이 닿으니까 확실히 자기가.
어, 컨트롤. 어, 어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아빠 또 올 거야.
하이파이브. 예.
예. 주아도 어서 가봐. 발로 열심히. 발 힘내고 힘내. 그렇지.
오, 좋아. 어, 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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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.
따라가세요, 아빠.